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최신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귀하의 의견을 알려주고 우리를 팔로우하고 매일을 일하도록 동기를 부여하십시오. 우리는 최고의 정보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뮤지컬 배우이자 트로트 가수로도 활약 중인 에녹이 MBC 음악 경연 프로그램 현역 가왕 남자편에 정식으로 합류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큰 화제를 모았다. 다수의 무대에서 쌓아온 탄탄한 실력과 그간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선보인 다채로운 음색을 통해 폭넓은 팬층을 형성한 그는 이번 방송을 통해 다시 한번 그만의 매력을 선보일 예정이다. 에녹은 뮤지컬 무대뿐만 아니라 트로트와 같은 대중가요 무대에서도 강한 존재감을 발휘해왔으며 이번 현역 가왕을 통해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한층 더 확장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에녹은 올해 초 엠비엔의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해 결승까지 진출하며 트로트 신예로 주목받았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는 뮤지컬 무대에서 다져온 노련한 무대 매너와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강력한 인상을 남겼다. 이어 엠비씨 미스터리 음악쇼 복면가왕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의 음악적 역량을 인정받았다. 현역 가왕 합류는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정식 데뷔한 후 대중 가수로서 자리매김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발걸음이다. 에녹은 불타는 트롯맨에서의 활약 이후 여러 음악 방송과 공연에 출연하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활동 영역을 넓혀왔다. 불타는 남자, 몰래한 사랑 등에서 보여준 그의 무대는 뮤지컬 배우 특유의 극적인 연출력과 깊이 있는 감정 표현으로 큰 인기를 끌었다. 그의 트로트 무대는 단순히 가창에 그치지 않고 뮤지컬적인 연출을 가미해 관객에게 한편의 드라마를 보여주는 듯한 몰입감을 제공한다. 이러한 점에서 에녹의 트로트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신선함과 감동을 안기며 그만의 독특한 색깔을 가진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다. 에녹의 뮤지컬 배우 경력은 이십 년이 넘는다. 이천칠 년 뮤지컬 달타보이즈로 데뷔한 그는 팬텀, 레베카, 와일드 그레이, 경종수정실록 등 수많은 대형 뮤지컬에서 주연을 맡으며 한국 뮤지컬계를 대표하는 실력파 배우로 자리잡았다. 그의 매력은 무엇보다도 무대를 완벽하게 장악하는 뛰어난 연기력과 가창력에 있다. 뮤지컬 무대에서 쌓아온 그의 발성과 호흡은 어떤 무대에서도 흔들림 없는 가창을 가능하게 하고 이와 함께 감정을 깊이 있게 표현하는 능력은 곡에 대한 몰입도를 높인다. 특히 에녹은 테너로서 넓은 음역대를 자랑하며 중저음부터 고음까지 자유롭게 소화할 수 있는 뛰어난 성향을 가지고 있다.
그는 뮤지컬 무대에서 고난도의 성악적 기법을 요구하는 넘버들을 소화하면서도 안정적인 발성과 호소력 짙은 감정 표현으로 많은 찬사를 받아왔다. 그의 목소리는 흔히 첼로를 연상시키는 깊은 울림이라는 평을 받으며 뮤지컬 무대에서는 물론이고 대중음악 무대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낸다. 에녹은 특히 레베카의 막심 드 윈터, 와일드 그레이의 오스카 와일드 등 여러 극에서 맡았던 캐릭터들을 통해 폭발적인 고음 처리와 섬세한 감정선을 보여줬다. 이 경험들은 그가 노래를 단순히 부르는 데 그치지 않고 노래 안에서 이야기를 풀어내는 데 탁월한 아티스트임을 입증했다. 이런 뮤지컬 배우로서의 경력이 이번 현역 가왕 무대에서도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된다. 에녹의 현역 가왕 합류 소식은 그동안 그의 활동을 주의 깊게 지켜봐온 팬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일 것이다. 에녹이 뮤지컬 무대뿐만 아니라 트로트 대중가요 무대에서도 자신만의 음악적 깊이를 더해 나가고 있는 것은 그가 다양한 장르를 아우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아티스트임을 방증한다. 이번 현역 가왕은 에녹의 또 다른 도전이자 그가 대중 가수로서의 길을 확실히 다지는 기회가 될 것이다. 현역 가왕은 현역 가수들이 서로의 음악적 역량을 겨루는 프로그램으로 실력파 가수들의 명성에 걸맞은 고퀄리티의 무대를 자랑한다. 에녹이 이 프로그램에 합류했다는 것은 그가 단순히 뮤지컬 배우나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대중음악계에서도 확고한 입지를 다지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인 것이다. 에녹은 이미 불타는 트롯맨과 복면가왕에서 그만의 스타일로 깊은 인상을 남긴 바 있으며 이번 현역 가왕에서는 더욱 성숙한 음악적 해석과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에녹의 팬들은 그가 이번 현역 가왕에서 선보일 다양한 음악적 시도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그의 독특한 음색과 뮤지컬 배우로서의 드라마틱한 무대 연출이 결합된 무대는 프로그램의 재미와 깊이를 동시에 더해줄 것으로 보인다. 특히 에녹의 감성적인 발라드부터 파워풀한 트로트 무대까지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소화하는 능력은 그가 음악적으로 얼마나 다채로운 가능성을 지닌 아티스트인지 다시금 확인시켜 줄 것이다. 또한 현역 가왕이라는 경연 형식은 에녹에게 새로운 도전일 뿐만 아니라 더 넓은 대중에게 그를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다. 그가 뮤지컬 배우로서 무대 위에서 보여주었던 풍부한 감정 표현과 섬세한 디테일이 가요 무대에서 어떻게 발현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에녹의 현역 가왕 남자편 합류는 그가 가진 다양한 재능을 대중에게 더욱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될 것이다.
그는 이미 트로트와 뮤지컬, 그리고 발라드까지 다양한 장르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었으며 이번 방송을 통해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이 더욱 확장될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그의 깊은 음색과 드라마틱한 무대 연출 능력은 현역 가왕에서 그만의 독보적인 색깔을 입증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다. 뮤지컬 배우이자 트로트 가수로 활약하는 에녹이 MBC 현역 가왕 남자편에 정식 합류한 후 그의 출연료가 세 배로 인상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다시 한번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이는 그가 가진 폭넓은 음악적 역량과 대중적인 인기를 동시에 입증한 결과로 에녹의 새로운 도전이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이 아니라 방송 및 상업적 성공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다. 에녹의 출연료 인상 소식은 그의 뮤지컬 배우와 트로트 가수라는 두 가지 역할을 성공적으로 결합한 결과로 해석할 수 있다. 현역 가왕을 통해 그는 대중음악계에서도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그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면서 방송계와 공연계에서 그의 출연료가 동시에 인상된 것이다. 에녹의 출연료가 세 배로 인상된 가장 큰 이유는 그가 현역 가왕에서 보여준 음악적 역량과 대중적 매력 덕분이다. 프로그램이 방영될 때마다 그의 무대는 시청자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으며 그가 소화한 곡들은 음원 차트에서 꾸준히 상위권을 기록했다. 에녹은 풍부한 성량과 감정 전달을 통해 시청자와 심사위원 모두를 사로잡았고 이는 곧 그에 대한 광고주와 공연 기획자들의 관심으로 이어졌다. 에녹의 출연료가 세 배로 인상된 것은 또한 방송가의 평가와 팬들의 지지가 결합된 결과다. 현역 가왕은 실력 있는 가수들이 경합을 펼치는 프로그램으로 그 안에서 에녹이 보여준 무대들은 음악성과 대중성을 모두 갖춘 아티스트로서의 잠재력을 충분히 입증했다. 그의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과 독보적인 무대 연출 능력은 광고계에서도 주목을 받았고 이는 출연료 인상으로 직결되었다. 앞으로도 에녹은 뮤지컬과 트로트 무대를 넘나들며 대중성과 음악성을 모두 겸비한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갈 것으로 보인다. 현역 가왕에서의 활약이 그의 음악 인생에 또 다른 전환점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앞으로의 행보에도 기대와 응원이 쏟아지고 있다. 에녹, 그 이름이 앞으로 대중음악계에서 어떤 식으로 빛나게 될지, 그리고 어떤 놀라운 무대를 선보일지 귀추가 주목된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